오늘은 묵상에 강한 그리스도인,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묵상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으로 그냥 묵묵히 기도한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묵상은 명상이라는 것과는 다릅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묵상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게 아니에요. 자기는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께 두고자 하는 기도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성경 인물 속에서 묵상에 대해서 가장 능한 사람은 아무래도 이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삭은 참 묵상에 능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살았던 신앙의 행로, 아브라함이 걸어갔던 신앙의 행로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또 아브라함의 하나님과의 교제라든가 이런 관계를 보면은 이삭의 삶은 그와 비교해서 볼 때, 아버지 아브라함과 비교해 볼 때 이삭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왜소하다. 그리고 굉장히 좀 뭐랄까 덜 신앙적이다. <laughs> 덜 신앙적이다. 덜 열심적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삭이 그대로 이어받지 않아요. 칼라가 완전히 달라요. 아브라함은 굉장히 저돌적이고 역동적인 신앙과 기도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삭은 그런 믿음이 아니에요. 정반대의 성향을 가지고 조용히 고요히 그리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그렇게 묵상하는 기도로 방향이 바뀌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시대 속에서 이삭을 이렇게 평가를 절하하지만은 실제로는 이삭 속에 숨겨진 위대한 그런 영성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하면 그게 바로 묵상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삭이 처한 형편을 한 번 더 다시 이런 여러 말씀들을 조금 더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좀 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로 이삭에게는 이삭은 강자들 속에 곁에 서 있어요. 강한 자들 곁에 서 있는 사람이에요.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소위 우리말로 친다는 말이죠. 친다. 너무 센 사람들이 많으면은 치어버리면 돼요. 치어버리는 거죠. 이삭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도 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수동적이죠. 굉장히 수용적이고 수동적이고 능동적이고 적극적이지를 못해요. 생각해보면 아버지도 세고 아들 큰 놈도 세고 야곱도 보통 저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실제로 제가 리브가에 대해서는 좋게 먼저 얘기를 했지만은 리브가도 여러분 사실 만만찮은 여자입니다. 만만찮은 여자예요. 그래서 이삭은 지도자라기보다는 항상 추종자였어요. 그런 식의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에게 있는 가장 귀한 강점은 뭐냐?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묵상이라는 큰 기도의 매체를 통해서 하나님과 늘 교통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녹이고 그 자기를 그 신앙 안에 굴복시키는 그런 삶을 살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환경과 상황이 좀 어떠하든지에 상관없이 우리가 힘들면은 어떤 사람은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서 이겨내는 경우도 있지만은 차마 입이 떨어지지도 아니하고 그럴 마음도 생기지 않고 그럴 정도의 고난과 힘겨움이 우리에게 올 때도 있다는 이 말이죠. 그러나 그때 이삭을 한번 생각하면서 그래, 이삭의 처지도 만만치가 않았는데 그는 이 묵상이라는 놀라운 영적 도구를 활용해서 탈출구를 마련하고 살 길을 모색하고 믿음의 이런 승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감안해 볼 때에 나도 좀 이럴 때 좀 그래야 되겠다. 두 번째로 이삭이 처해 있는 환경은요, 일상에서 묵상을 합니다. 일상의 삶 전 영역에서 이게 묵상이 일어나는데 한 번 더 이삭의 어려운 점들을 더 강조를 한번 드리고 싶어요. 이삭의 주변에는 참 어렵다, 힘든 사람이 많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브라함은 굉장히 진취적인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조카 롯을 어느 날 지금 이렇게 그 시날 왕 아드라멜이 쳐들어와가지고 연합국이 쳐들어와서 롯과 그의 식솔들을 몽땅 빼앗아 갔을 때 아브라함은 뭐 해요? 그냥 기도만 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용사들, 집에서 기르는 사병들 318명을 데리고 나와 같이 가자. 쫓아가가지고 그들 연합군을 멸망시키고 자기의 사람들을 데리고 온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보세요. 아버지도 이만하고 또 자기 와이프도 이 정도의 스케일을 가진 사람이고, 게다가 자기 아들들도 하나는 산으로 둘로 쫓아다니는 이런 사냥꾼에다가 아들 야곱도 보통 만만치 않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 틈바구니에 누가 있느냐? 이삭이 있단 말이에요. 이삭. 그러니 이삭이 살 길은 뭐예요? 묵상이에요, 묵상. 그 속에 묵상. 이게 이삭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그는 그 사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전투적이고 호전적이고 이런 아주 방만한 이런 인생을 살지는 못하지만은 그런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하나님의 보호겹을 다 깨워 살 수 있게 만들고 그 모든 것들을 짐을 받들면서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이 강한 위력을 뭘로 가지느냐면 묵상 기도로 이겨낸 사람이 바로 이삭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삭의 이 신앙은 우리의 환경, 외적 환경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여러분 이걸 이겨내고 극복해내는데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기다림과 인내의 믿음이에요. 기다림과 인내의 믿음을 가져야 될 사람들은 다 이삭의 환경에 처해 있을 수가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환경이 있더라도 이삭의 이 묵상의 기도를 통해서 극복하고 이겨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짧게 말씀을 드리면 그럼으로 인해서 결국은 최상의 것을 얻게 됩니다. 제일 좋은 것을 얻죠. 그게 바로 아내를 얻는 거예요. 아내. 지금 이삭이 아내를 얻을 때가 40세예요. 40세. 여러분 40살이면 어른입니다. 어른. 자기 의사 표시가 다 있고 자기가 나가가지고 사람을 데려올 수도 있는 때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아버지가 하는 대로 그냥 가만히 기다렸죠. 왜 그랬을까요? 이삭에게는 묵상기도의 위력이 있어요. 그거는 아버지가 다 알아서 했기 때문에 자기와는 관계가 없는 게 아니에요. 자기는 묵상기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무슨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잘 알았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은 이미 나에게 예비된 사람을 준비하셨고 아버지의 손길을 통해 그리고 지금 먼 길을 떠나는 노종의 그 입을 통해 걸음을 통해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큰 믿음의 확신을 이미 벌써 가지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의 응답이 벌써 이루어진 거죠. 그리고 이삭에게 없는 절대적인 요소들을 다 갖춘 여성이 하나님이 짝을 지어 줌으로 인해서 이삭에게 딱 오게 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마음이 동적인 사람입니까? 아니면 정적인 사람입니까? 기질을 알 수가 있겠죠. 동적인 분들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좀 더 부르짖고 힘차게 기도하는 것을 여러분 많이 배우세요. 그리고 훈련해서 교회가 그런 기도의 불로 활활 타오르도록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적인 분들이라면 묵상 기도가 훨씬 더 적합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깊은 기도, 정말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영성을 또 깨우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동적인 분들은 너무 행동 중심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게 취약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너무 함부로 섣불리 막 행동부터 나가거나 막 이렇게 저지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물어보는 그 지혜와 경건이 좀 필요하겠고요. 또 정적인 분들은 맨날 망설이고 생각만 잔뜩 하다가 행동을 하지 못하는 어줍잖은 인생이 되다가 뭐 하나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살아가 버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행동하는 분들과 함께 어울려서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 멋있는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서 주님의 뜻을 이 마지막 시대에 이루어드리는 좋은 교회, 훌륭한 교회가 더욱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